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롯데이노베이트의 이준희라고 합니다. 어, 첫 세션이라서 하고 싶은 얘기를 마음껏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어, 아는 얼굴들이 몇몇 보이는데 그분들이 지금 환호해 주셔가지고 순간 긴장했던 긴장감이 아삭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어, 이십 분이라는 세션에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에이아이를 도입할 수 있고 그것들을 전략화시켜서 우리가 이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어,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 한번 할 겁니다. 에이아이가 도대체 뭐지? 그리고 그렇다면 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롯데이노베이트는 또는 롯데그룹은 어떻게 적용했지? 그리고 우리가 이 에이아이를 적용하기 위한 어떤 전이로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다 아는 이야기 한번 해볼 겁니다. 어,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어, 우리 이천칠 년으로 저희가 기억을 하는데 어, 아이폰이 혹시 언제 출시됐는지 정확하게 날짜를 기억하는 분이 혹시 계실까요? 네, 당연히 답변 안 하시겠죠. <laughs> 이천칠 년에 유월 그 스티브 잡스 아저씨가 미국에서 멋지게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어, 스마트폰이 나는 그 아이폰이라는 아이가 나왔습니다. 그 뒤로 생각해 보면 아이폰을 중심으로 모든 비즈니스 생태계들이 병, 변화됩니다. 그거를 후대의 사람들이 에이아이 모먼트다라고 명명을 했죠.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아이폰이라는 게 나오고 나서 앱스토어라는 것들이 나오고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것들을 중심으로 모든 비즈니스들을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년 십일월에 오픈에이아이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아이를 딱 출시시키죠. 그 뒤로 엄청나게 많은 변화들이 발생을 하는데 저희들이 보는 변화를 보면 오픈에이아이에서 챗지피티 삼 점 오라는 것이 탁 나오고 그 뒤로 사 점 영 나오고 사 점 영 티 나오고 지금은 오가 나왔죠. 그런 것들이 계속 나오면서 아마도 우리가 생각하기에 애플의 아이폰이 나오면서 변화했던 그 순간처럼 생성형 에이아이도 이런 변화를 이끌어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우리 비즈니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나눠봤습니다. 글로벌 컨설팅 펌들에서 나온 자료들인데요. 상단에 보면 Customer Excellence, 그 다음에 하단에 보면 Operation Excellence, 뭐 좌측에 우측에 굳이 사분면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만 저거를 뭐 꼼꼼히 읽기보다는 그냥 한눈에 보기에도 아, 우리가 추구하고 우리가 영위하는 모든 비즈니스 영역에 생성형 에이아이가 영향을 미치는구나 그리고 우리가 그것들을 통해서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지? 라고 한번 또 생각을 해보면 고객 경험이나 마케팅 씨알엠 그리고 공급망 관리 측면에서도 충분히 어떤 가치를 제공할 수 있겠다라는 거를 그 누구도 모를 수 없습니다. 다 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 영향을 미치는 것이 도대체 얼만큼 미치는데를 한번 보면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글로벌 기업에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얼마큼 미치지? 보니까 어, 인력이 감축하는 효과, 그리고 직원의 생산성이 향상되는 효과가 약 두 배 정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게 두 배? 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수치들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일반 관리 비용이나 작업을 감소, 작업하는 시간, 그리고 인원들이 어, 일반적으로 하는 인원들이 감소하는 비율을 대충 짜다 보면 상, 사, 상상하기 어려운 만큼의 숫자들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다 써야 하는데 우리 다 알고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의 문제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문제점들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가끔 보면 생성형 에이아이를 대기업들이 쓰면서 가장 고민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우리의 정보가 노출되면 어떡하지? 그것 때문에 상당히 보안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창작물들을 너무 무분별하게 쓰게 됨으로써 발생하는 문제들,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는 글짓기를 잘하는 아주 공부 잘하는 초등학생 수준 정도의 어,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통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걔는 무조건 글짓기만 하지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학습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멋지게 문장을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hallucinatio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문제들이 있는 것들을 해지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를 따져보면 일단 신뢰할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 안정적으로 서비스가 돼야 되고, 외부에서 벤처 기업이나 스타트업들 그리고 외부의 어떤 빅테크들이 발, 발, 만들어내는 다양한 기술들을 바로바로 흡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롯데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수용을 해서 문제점은 해지하고 그 다음에 새로 나오는 것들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를 고민해서 한번 이노베이트가 중심적으로 롯데그룹에 어떻게 추진했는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드릴 이야기는 일단 롯데가 생성형 에이아이를 전면적으로 도입했을 때 어떤 식으로 일하는 방식이 변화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도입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상상의 나라를 막 펴봤어요. 어, 생성형 에이아이가 정말 퍼펙트하게 우리 업무 생활 속에 들어왔을 때 우리의 업무 모습은 도대체 어떻게 변화할 수 있을까를 상상해서 생성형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잠깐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와 함께 롯데의 상품 기획팀 로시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신상품 출시 기획 보고가 있는 날입니다. 로시의 사무용 피씨를 온과 동시에 사전에 에이아이가 요약한 동종업계 및 글로벌 트렌드 현황이 로시의 이메일로 전송되어 있습니다. 신제품 컨셉 미팅이 끝나면 실시간으로 음성을 인식하고 회의 내용을 요약해 회의록을 작성하여 회의 참석자들에게 전달합니다. 주요 타겟의 최신 트렌드 키워드를 에이아이가 추출하여 자부치카바 젤리를 출시하기로 했습니다. 관련 내용들을 에이아이가 쉽고 빠르게 보고서로 생성하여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부치카바 젤리 상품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맛 표현 및 질감을 입력하기만 하면 중앙연구소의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배합비를 알려줍니다. 생산 공정 데이터를 자동으로 정리하여 웰푸드로 바로 전달합니다. 마케팅 전략에 따른 주타겟 맞춤 홍보 전략을 추천받고 홍보 채널 유형에 따라 이미지, 동영상, 홍보 문구 등 다양한 콘텐츠 시안들을 에이아이를 활용해 생성합니다. 상품 기획 내용 및 홍보 컨셉 등 신상품 출시를 위한 추진 전략들을 보고 및 공유하기 위한 자료를 에이아이가 작성하여 쉽고 빠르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사업장에도 금일 진행된 내용을 공유할 수 있도록 보고자료 등 문서들을 다국어로 번역하고 관련 내용에 대해 검토를 요청하는 이메일을 다국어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신상품 출시를 위한 전과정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일하는 방식의 변화, 생성형 에이아이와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할 수 있는 날이 곧 올 거라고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꼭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이런 업무, 이런 식으로 업무를 하기 위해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을 할 때 어, 크게 도입하는 유형이 세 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저희들은 분류를 했습니다. 첫 번째, provider. 어, 뭐 다 알고 있는 기업들이죠. 예, 이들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만들어냅니다. 그 provider들이 생성해내는 에이아이를 그대로 사용하는, 소비하는 consumer, 이런 분들이 있을 거고요. 어, 우리는 consumer는 아니지만 우리 기술을 좀 내재화하고 싶어 라고 해서 오픈, 오픈된 소스들을 가져다가 약간 튜닝해서 사용하는 어떤 튜너라고 저희가 명명을 했습니다만, 튜너의 역할을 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튜너가 역할을 하는 가, 가장 큰 세 가지 이유는 기본적으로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문제점들을 해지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떤 어, 좀 문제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신뢰성을 가져가면서 편의성을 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도입을 하고 있는데, 저희 롯데그룹 같은 경우에는 튜너로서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어떻게 운영을 할 계획을 갖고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렸던 문제점들이 있을 거예요. 뭐 hallucination이 있다거나 정보가 유출된다거나 뭐 이런 것들, 이미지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런 것들을 해체하고 그다음에 새롭게 출시되는 새로운 기술들을 빠르게 흡수를 하면서 보안에는 안정적인 이런 구성을 어떻게 가져갈지 고민을 해서 만들어낸 게 파란색 테두리 안에 있는 구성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Secure Public 에이아이라는 영역과 그다음에 롯데만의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어 가고 있는 프라이빗, 프라이빗한 롯데 Private 에이아이라는 영역을 두 개로 나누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퍼, 퍼블릭한 에이아이 서비스와 프라이빗한 에이아이 서비스를 하나의 채널에서 다 볼 수 있도록 만든 프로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게 저희가 나름 만들어낸 플랫폼이고요. 그 플랫폼의 이름은 아이멤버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멤버는 크게 세 가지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롯데 지피티라고 해서 저희가 만든 파운데이션 모델을 가지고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진행하고, 어, 돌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Secure Public 에이아이라고 해서 어, 여러, 여러, 계속 새롭게 나오는 서비스들을 즉빠르게 수용하고 그것들을 사용자들이 바로바로 사용, 사용해서 좋은 것은 취하고 안 좋은 것은 좀 이렇게 배제시키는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또 환경을 구성했고요. 플랫폼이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사용자들에게 좀 편의성을 줘야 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편의적인 업무 지원 서비스들을 예, 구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멤버라는 플랫폼 서비스는 다양한 접근 채널을 가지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웹이나 모바일에서 다양, 당연히 붙을 수 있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신경 써서 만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각 회사에 보면 사내 업무를 하기 위한 groupware 같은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groupware 안에 floating 아이콘을 터치하면 바로 어, 플랫폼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 메신저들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그 메신저의 대화 상대로 추가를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다양한 접근 채널로 접근을 해서 보이는 화면이 뭐 이런 화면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부의 정보를 외부로 유출하지 않는 게 메인 포인트다 보니까 어, 저희가 테스트를 하나 보여드리면 어떤 사내의 보안 정보나 어떤 뭐 예를 들어서 경영 기획, 뭐 경영 전략, 뭐 이런 키보 키워드들이 좀 들어가면 보안상의 이슈가 있다는 워닝을 띄우거나 아니면 외부로 나가는 것을 막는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양한 업무 편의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번역 같은 경우에도 뭐 하나를 넣으면 두 개의 엔진을 가지고 이제 보여주는데, 쉽게 얘기하면 미국식 영어나 영국식 영어 뭐 요런 걸로 좀 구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룹 안에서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어, 바로 개인 비서 영역입니다. 아, 개인 비서 영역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RAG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RAG와 챗지피티 사 오 버전을 연결을 해서 어, 그 정확한 답변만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을 구성을 했는데, 어, 재미난 건 이 RAG 기술을 이용해서 회사의 어, 뭐 어떤 근, 뭐 내부적인 업무 규정이나 업무 매뉴얼 같은 것들을 직접 사용자가 등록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또 이것들은 개인적으로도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만들 때는 내가 만든 어, 지피티를 이 어떤 서비스를 누구가 쓸 수 있는지 지정하는 단계만 하나 더 추가되어 있고요. 어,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공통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게 환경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플랫폼 소개 간단히 좀 마치고, 저는 어, 롯데 이노베이트의 에이아이 컨설팅 팀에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두 번째 전략에 좀 포커싱을 두고 있는데요. 어, 두 번째 전략을 보시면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기본적으로 다 써봤어. 아, 다 써봤는데, 자, 우리 회사의 본원적 업무 역량을 개선시키고 어, 본원적 업무 역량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적용하고 싶은 니즈가 가장 큽니다. 뭐 플랫폼 나와 있는 거? 음, 호기심 이제 다 해결됐어. 막 열심히 막 이렇게 우리 하이퍼 사이클 보면 막 호기심 올라갔다가 이제 뚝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올라오는 것처럼 호기심이 다 해결이 됐으니 이제는 우리 회사에 특화된 업무들을 뭔가 하고 싶다라는 니즈들이 샤부작 샤부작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들을 대응을 하고 있는 걸 좀 말씀을 드리면, 그런 사별 특화된 업무 서비스를 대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꼭지는 크게 세 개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가 비즈니스 영역인데요. 그 회사의 어떤 비즈니스에 적용을 할 건지, core value chain 안에서 어떤 프로세스에 핵심적으로 적용할 것인지를 먼저 판단을 해야 할 거고, 그 다음에 어, 내가 하고자 하는 비즈니스의 생성형 에이아이를 충분히 적용시킬 수 있어 하면 그 기술을 서포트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되겠죠. 아, 죄송합니다. 그 업무를 서포트할 수 있는 기술들을 찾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 업무를 학습시키고 답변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데이터들이 필요합니다. 네, 이런 프로세스로 진행이 될 텐데, 제가 이것들을 충분히 한동안 진행을 해보니까 어, 문제점들이 좀 있어요. 사별로 특화된 업무들을 정말 적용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전을 짰습니다. 아, 우리 현장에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현장에서 필요한 업무를 반영시켜야 되겠다 라고 해서 현장에서 발생하는 업무들을 수용을 해서 과제명을 정정, 명명합니다. 그래서 과제명을 딱 명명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 이거 누가 하지? 이거 기술은 되나? 어, 우리 예산은 있나? 등등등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좀 체계적으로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어, 프로세스 측면과 데이터 측면 그리고 어, 실행 측면 과정으로 좀 나누어서 화면이 너무 커가지고 <laughs> 보기가 좀 어렵네요. 이 세 가지 측면으로 나누어서 실제로 과제를 정확하게 정의하고 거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있는지 없다면 그 데이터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지에 대한 전략 같은 것들을 수립을 한, 하고 실제로 실행하기 위해서 누가 선도적으로 할 것인지를 정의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의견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기술인데요. 여기서 우리 이노베이트 자랑을 조금 한번 대놓고 좀 한번 해보자면 어, 에이아이에 사용되는 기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이미지 영역하고 이제 대화 영역인데요. 이미지 같은 경우에 저희 롯데이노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넘버 파이브쯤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섯 번째 정도 랭킹 차지하고 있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 아시겠지만 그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한국 인공지능 정보, 인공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laughs> 한국어 top 텐을 상당히 오랫동안 예, 진행을, 아, top 원을 상당히 오랫동안 차지하셨, 차지했던 경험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인프라 비용도 지속적으로 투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말씀드렸던 생성형 에이아이에 어떤 서비스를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과제를 뽑아내면 그게 이미지형인지 언어형인지 좀 판단을 해서 기술적으로 서포트가 되는지 판단을 하고 마지막 단계에서 데이터가 있는지를 봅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이제 모으는 곳이 이노베이트 안에 스마트 리온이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그 스마트 리온 같은 경우에도 외부의 데이터와 내부의 데이터를 연결해서 새로운 인사이트를 찾아낸다거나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틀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처음부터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저희 롯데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옴니라는 것들 진행을 했었고요. 그 뒤로 디티라고 해서 데이터를 digitalization 하는 작업들을 좀 진행해 왔고, 그리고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서비스들을 접하면서 상당히 데이터들이 많이 축적이 됐고 그것들을 handling할 수 있는 역량들이 좀 갖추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컨설팅의 역량들도 좀 키워서 지금과 같은 어떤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왔을 때 바로 대응할 수 있는 환경들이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계신 우리 에이아이의 업에 종사하시거나 에이아이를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 분들에게 감히 제가 좀 의견을 좀 드리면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어떻게 만들어낼 갈 것인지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아이씨 말도 안 돼 라고 가끔 의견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네, 계시는데 가급적이면 저는 꿈을, 꿈을 좀 크게 꼈, 꿨, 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가끔 어떤 우리 엔지니어들이나 어, 현장에 계신 분들하고 이야기를 할 때 생성형 에이아이의 챗봇의 끝판왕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하면 열 명 중에 일곱 명 정도는 아이언맨에 나오는 자비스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비스 같이 큰 꿈을 꾸고 어떻게 에이아이를 활용을 할 것인가를 좀 꾸어보고, 그것들을 가지고 생성형 에이아이의 기술 검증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부족한 건 무엇이고 채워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찾아서 차곡차곡 생성형 에이아이의 자비스 같은 역할들을 만들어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 좀 변화가 좀 필요한 영역도 있는데요. 어, 저는 이런 의견을 좀 드리고 싶어요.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기존의 틀에 박힌 어떤 값들을 누르고 조회하기 또는 입력하기 라는 버튼의 체계는 좀 없어질 것 같아요. 프롬프트 안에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자연어로 입력을 하면 어떤 생성형 에이아이가 답변을 주는 유아이 유엑스로 변경이 된다거나, 또는 내가 말이 하는, 말하는 것들이 어떤 데이터베이스에 꽂히는 그런 형태로 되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도 뭐 다양한 변화 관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열사에 계신 분들한테 성공적인 에이아이 도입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드릴 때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목표 모델을 먼저 만드십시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비스 같은 목표를 좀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현장에 있는 이야기들, 현장에 계신 분들과 다양한 의사소통을 통해서 협업하시고, 그 협업을 통해서 의사결정을 요청하신 경우에는 정말 우리가 생성형 에이아이를 깔끔하고 깨끗하게 도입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의견을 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계신 분들도 지금 제가 짧은 시간 동안에 이야기를 드렸지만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들, 그것들을 도입하기, 도입하면 우리가 어떤 효과가 날 것인지를 항상 고민하면서 생성형 에이아이 도입에 최선을 다하시고, 좋은 거 나오면 또 저희들한테 연락 주시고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세션도 즐거, 청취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